여기 뭐가 있다, 밥이.
좀 누우세요. 응? 뭐 일로 뭐, 뭐 여기 비고. 아, 오늘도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네.
괜찮아.
된장찌개
음.
맛있어.
아, 진짜?
응.
아, 저 뒤에 있는 거?
응.
헉, 진짜 있다.
응, 맛있어.
자, 조금만 먹으면 되겠다. 맵나, 이거? 어우, 맵게 생겼다. 아, 짜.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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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굉장히 짜, 조금 짜.
음. 어우, 되게 포근포근하다, 이 감자.
어, 그래서 그걸 해서 막 이렇게 흔들잖아.
음. 음.
껍데기 벗겨서 삶아서.
음.
그럼 막 보슬보슬보슬보슬 해.
어, 맛있다.
감자가 너무 맛있어. 선반.
아, 선반.
한 세워, 이거를 세워서 이걸 끼워.
이거야. 어떻게 세우는 거야? 이렇게 세우는 거야.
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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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렇게 세우는 거야. 저는 사실은 그런 설명서 이런 걸 전혀 못 봐요. 뭐 이렇게 만드는 거 이런 것도 생, 처음 해봐, 생전, 생전 처음 해본 거예요.
그거는 너무 어려운 숙제였어요, 진짜. 자신도 없고 또 너무 힘이 들 것 같고.
잘, 잘하지는 않는데 아마 거기 있던 사람 중에서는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잘하지는 못해, 못해, 본래.
이번에야 <laughs> 바로 나아갈 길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리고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에?
또 있어?
어, 아, 이거 뭐 이게? 어, 어.
에?
얘, 얘가 어쩜 이렇게 안 되니?
언니 그거 못이 맞는 거예요?
이거 맞는 거니? 이렇게 안 들어가지 않을 텐데. 이건, 이건 또 뭐야?
아! 감독님 이거 좀 해주면 안 돼? 아이고 나 미치겠어.
아, 얘가 이렇게 참다 참다가 이렇게 폭발을 하, 할 수가 있구나. 그래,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
혜은이 언니의 너무나 다른 면을 봤어요. 뭐든지 배려하고 양보하고 참고 이러다가 한번 폭발하면은
아니 이걸 방법이라도 좀 가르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 우리가 넷이 막 씨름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갑자기 저도 모르게 그 발톱이 이제 튀어나온 거예요 그때. 그, 그게 제, 그게 바로 제 본 모습이에요. 제 성격이에요.
아, 내 방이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기로 했지. 오늘부터 실시.
딱 잘 준비를 해놨는데 그렇게 야박하게 굴더라고요. 처음하고 좀 틀려진 것 같아. 그럼 언니 거실에서 자야 돼.
가만히 있어봐.
싫어.
거봐.
왜 싫어?
음, 그렇지. 나도 여기서 못 자.
그러니까 어쨌든 나는 오늘 침대방으로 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울어.
그러면 숙이가 요 두 개 여기 깔아줄게.
그건 안 되지.
두 개 위에서.
나오라고?
응.
아니 나는 이 방에서 언니가 나와야 돼 지금. 언니 문제야, 내 문제가 아니고. 내 문제가 아니고.
그거 두 개 깔아줄게. 자.
멘붕이 왔어요, 진짜. 저는 급하게 멘붕이 왔습니다. 그나마 조금 정 붙여놓은 이 베드에서 떠나서 또 잠을 못 자야 된다는 이 황당함에, 아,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그럴 땐 저도 좀 훅하더라고요.
문숙과 영란이가 아주 반발을 하니까 돌아가면서 자자고 한 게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만둘까 약간 좀 멈칫하기도 했는데 여기서 밀리면 절대로 못 바꾼다라는 생각에 쌩 해가지고 몰라 너희들을 알아서 해 뭐 이러고선 그랬는데 마음이 불편했어요.
이게 골치 아프지만 한 번만 봐봐봐. 그래. 힘들지만 조금만 참아줘 봐봐.
이거 받치, 이거랑 받치는 것 같아. 아, 이렇게 딱딱하냐.
안 되니까, 안 되니까. 내가 약이 올라서 안 되겠어. 아무리 봐도. 어, 나 이거 끝을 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나한테 그런, 그런 잠재적인 그런 재능이 있었나 봐.
응. 어떤?
노래를 하는.
어, 몰랐어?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처음에 나는 돈을 벌기 위해서 노래했다 그랬잖아.
그런다고 다 되는 건 아니야.
어머니 불편했지?
Good morning.
있어요.
아니요, 너무 잘해줬어요.
진짜로? 이거는 다 이거를 조립을 했어?
그거 했는데 언니,
응.
그, 그게
그게 엄청나게 힘든 거예요, 언니.
여러 이게 관건이었구나 이게. 근데 이게 뭐야 이게?
두꺼운 게 여기를 이렇게.
영란아, 너 이거 봐봐.
그 정체를 지금 아직 못 찾고
이, 이거 이거.
이 정체를 아까부터 들여다봐도 못 찾고 있어요, 제가 지금.
있어요.
It's important that you do one side first, followed by the other one.
아휴,